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우리 몸의 허물, 부처님께서 우리 몸에 관한 허물을 알려주신 내용을 보적경의 말씀을 들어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적경 말씀에 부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에 40종의 허물이 있음을 관하라. 40가지의 허물이 있음을 관하여 보라 하였습니다. 이를테면 이 몸이란 탐욕의 감옥과도 같아서 항상 번뇌에 얽혀 매여 있고 더러운 구덩이라서 언제나 온갖 벌레들의 먹이가 되며 빈속관과도 같아 다섯 가지로 부정하고 새는 자루와 같아 아홉 구멍이 뚫려 있으며 아홉 가지 구멍으로 계속해서 흘려나오고 있으며 진해의 독사라, 즉 성냄의 독사라 언제나 해칠 마음을 일으켜서 해명을 상잔하고 지혜의 수명을 잔인하게 상처주고 우치의 나찰이라, 즉 어리석음의 나찰이라 악연을 고집하여, 즉 자기 소견을 고집한다 하는 겁니다. 지신을 삼키며, 이 지신 지혜로울 지자의 몸신자의 지혜의 몸을 삼키며 또한 악한 도적을 온 세상이 다 싫어한가도 같고 죽은 짐승과 같이 여겨서 모든 현자께서 모두 다 버리시며 파초나 물거품이 견고하지 못한 것 같고, 이 몸은 마치 파초와 물거품처럼 견고하지 못한 것 같고 불이나 그림자나 전기불같이 아주 덧없으며 참으로 순간이다, 무상하다 하는 것입니다. 비록 마시고 먹이지만 끝내는 도리어 원수를 짓고, 계속해서 우리는 마시고 먹지만 끝내는 원수를 지고 우리를 배신한다는 겁니다. 매양 잘 길러도 마침내는 은혜 갚기를 잊어버린다. 잘 길러준다, 이 몸을 잘 길러준다 하더라도 결국은 은혜 갚기를 잊어버린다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비유를 들자면 한둘이 아니어서 이루 다 말하기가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위 보적경의 말씀처럼 우리들의 몸에는 40가지의 허물이 있음을 알고 우리들은 이 몸에 물론 살아생전에 수행하기 위하여 먹고 마시기를 해야 하겠습니다마는 몸도 잘 간수를 해야 합니다마는 그렇게 집착할 것은 못된다. 우리 몸에는 무려 40가지의 허물이 있다 하는 보적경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 아미타불.